오늘은 농장에 물을 주러 왔습니다. 지금은 한 바깥의 기온이 영하 한 2도에서 3도 나올 겁니다. 하우스 안의 기온은 지금 8도에서 9도, 10도까지 나오고요. 한겨울에 물을 줄 때는 자주 주는 게 아니고 뿌리가 얼 수 있기 때문에 하우스 안에 상태에 봐가지고 화분에 흙이 많이 말라 있고 물을 줄 때 한번 흠뻑 주고 나서 한겨울 추울 때 영하권으로 떨어져서 아예 추울 때는 물을 안 주는 게 좋습니다. 안 그러면 뿌리가 얼어가지고 애들이 성장을 못하고 죽을 수가 있으니까 항상 물을 주실 때는 흙의 상태와 주변의 온도를 항상 확인하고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로즈마리가 싱싱하죠. 그래서 한겨울에는 물 주는 횟수가 적기 때문에 물 주는 일이 훨씬 적습니다. 애들이 이제 봄 되면은 농장으로 땅으로 나가서 노지에서 쉬어주게 됩니다. 그래서 겨울 내내 관리를 잘 해주셔야지만이 봄에 바깥에 나가서 애들이 더 풍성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.